정말 많은 퍼포먼스!
이거 컷, 컷, 컷.
진짜 티엠아이네요.
등장한 것부터 좀 재밌게 하고 싶은
일단 사관왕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올해 티엠에이도 나오기 위해서 정말 많은 퍼포먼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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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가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 뉴진스가 올해도 티엠에이에 나오기 위해서 정말 퍼포먼스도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뜻깊은 상을 네 개나 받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무대에서도 얘기를 드렸지만 우리 버니즈 분들에게 가장 감사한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좋은 무-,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리고 개인 무대도 또 준비를 해주셨잖아요. 오인 오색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각자 다 다른 곡으로 선정을 해주신데 이 선정 이유가 있는지.
어, 저희 티엠에이에서 개인 무대를 어, 저희 단체 무대 전에 보여드렸는데 좀, 좀 새로운 안무를 각자 했거든요. 아, 이 멤버가 이런 장르, 뭐 이런 스타일도 굉장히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퍼디님들께서 열심히 개개인에 맞게 안무를 잘 짜주셨습니다. 개인 무대뿐만 아니라 How Sweet 밴드가 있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멋있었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오늘 의상이 all white였는데 다 같이 후드를 뒤집어 쓰고 이렇게 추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의 티엠아이를 말씀해 주신다면.
오늘 팀 티엠아이 퀸.
제가 오늘 계란을 두 개 먹었습니다.
와우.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네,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팬분들 어, 무대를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언제나 저희를 믿어주고 사랑해주시는 저희 소중한 버니즈 너무 사랑하고 We love you more than words can explain. So thank you so so much. 지금까지 뉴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깔끔한 마무리.
오.
오늘 빙키봉이 진짜 많았거든요. 안 보이는 곳까지 너무 빙키봉이 반짝반짝 거려서 저 너무 감, 그때부터 약간 울컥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고맙고 오늘 무대 하기 전에 정말 잘하고 싶어서 많이 긴장됐는데 버니즈들이 있어서 오늘도 행복하게 무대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